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심짱입니다. 자, 이제 이 시간에 바로 드디어 파이널 리그 챔피언스 리그의 본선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선전에는요, 예선을 거쳤는데요, 너무 짱짱했습니다. 세 분이 본선 진출이 됐는데요. 김태형 선수 1위 352야드, 공평원 선수 351야드, 김영구 선수 350야드, 다 1야드씩 차이가 났고요. 마지막 패자부활전에서 공정환 프로님이 351야드를 치셔서 총 4명이 본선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김영구 선수,
예.
근데 뭘 적게 쳤다 그러니까 좀 그랬는데요. 1야드씩 차이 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냥 시원하게 1야드씩 차이 났습니다. 김영구 선수부터 진행하도록 하고요. 자, 간단하게 얘기 좀 하죠. 예선전에 어땠나요?
어우, 좋았습니다. 진짜 예, 한 방 하나 걸려서.
하나 걸렸나요?
네, 하나 걸려서 올라왔어요.
콩닥콩닥 했나요?
아, 그럼요.
예선전 보니까 떨어질 김이었던데.
네네네.
<laughs> 막 난사되다가.
오늘 각이 안 좋았는데 하나쯤 일로 가고 하나쯤 절로 가니까 야, 이거 어디로 쳐야 되냐 이러고 있었어요.
네. <laughs> 좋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한번 다시 본선에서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준비 해주시고요.
네.
보세요. 시작! 네! 장태대회 살려보자!
예.
네. 네. 86.93! 86.93! 백스핀 344.42. 와우! 자, 페어웨이는 들어갔고요. 볼스피드 84.54 나왔어요. 와우! 86.8 84! 백스핀 2100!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닌가요? 어우. 87.23!
아, 나가지 마.
나가면 안 돼!
가지 마.
백스핀이 3300 걸려가지고, 야, 볼스피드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아, 왼쪽. 야, 요거는 참. 네, 동정호 프로님. 예선 패자부활전에서 351 야드를 치셨습니다. 자, 할 수 있을까요? 예선전에 어떠셨어요?
겨우 올랐습니다.
겨우 올라왔어요?
<laughs> 네네네. 제 기량은 100% 발휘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준비해주세요. 됐나요?
네.
네, 준비! 시작! 84.92! 볼스피드 84.92, 백스핀이 좋아요! 1400이에요. 아, 이거 잘못 맞았네요.
화이팅!
네! 높게 떴어요. 이거 높게 맞았고요. 79.61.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마지막 하나. 82.20. 백스핀이 많이 걸렸어요. 6,400이 걸렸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공평한 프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351 야드로 2위 예선전 했고요. 예선전 어떠셨어요?
예선전 한 방 저도 걸렸습니다.
한 번 걸리셨어요?
한 방이 걸려서.
시작! 87! 87! 우와! 84! 아! 백스핀 괜찮아요? 오! 네! 86.23? 아! 왼쪽으로 86.60? 됐어요. 잘하면 됐어요. 백스핀 좋아요. 오! 아! 안 걸렸어요. 하나 박수 주세요. 자, 화이팅, 화이팅!
오.
몰라요? 몰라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됐나요? 아쉬워요.
너무 힘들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너무 섹시해. 너무 힘들어요.
김태형 선수가 마지막 남아 있습니다. 사실 제일 유력 후보이기도 하죠. 저 나오시죠. 네. 또 똑같은 질문을 하겠습니다. 예선전에 키가 얼마신가요?
192.
192요?
예.
그럼 혹시 키 때문에 공이 멀리 가는 건가요?
살 때문에.
아, 살 때문에. <laughs> 예선전에 어떠셨어요? 예선전에 실력 발휘됐나요? 아니면 별론가요?
아니, 물론 결과는 굉장히 좋게 나왔죠.
아, 그런가요?
예.
자, 준비되셨나요?
예.
우리 여기서 한 방 딱 쳤는데 그냥 이기면 그냥 내려갈까요? 6개 치지 말고? 네?
아, 그래도 쳐야죠.
그래, 6개?
예.
자, 준비되셨으면 되셨나요?
네. 예, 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 87.76 윈!
1900.
1900 이겼네요.
끝났네.
끝났네요. 이겼네요. 즐기세요.
네, 더 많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88.23!
와.
와.
더 많은 걸 보여줬네.
더 많은 걸 보여드렸으니까.
예. 예.
를 주니까 바로 불러.
그러니까.
예. 그만 할까요?
예.
네, 그만. 선수 보고, 샤프트 보고. 야, 이건 진짜 박수가 대통령 기립박수 정도까지 나오네. 진짜. 아니, 어디 계셨어요?
네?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아니, 장타대회 그동안 안 나오셨어요?
좀 오랫동안 장타대회가 없어가지고 예, 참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죠. 장타대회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계기로 해가지고 다시 나오게 돼가지고 예, 너무 즐거워요.
네네. 네. 아, 정말 다시 한번 저희가 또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자, 3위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3위는 342.54 야드를 치신 공평한 프로님이십니다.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김영구 선수 나와주시죠. 아, 역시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수고했어요. 김태영 선수 340.39 야드를 친 김태영 선수 나와주시죠. 박수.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좀 우승 소감 한번 해주세요.
오랜만에 장타대회를 해가지고 뭐 많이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네. 네.
오랜만에 친한 형들과 같이 장타대회 했던 형들하고 대회를 해서 많이 즐거웠습니다.
네. 네. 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로써 한국 장타 리그가